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조인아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게 되었습니다. 2024년 11월 첫째 날이죠. 테슬라 코리아 갑자기 이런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laughs> 테슬라 추천 프로그램 혜택 변경 안내, 이거를 이렇게 빠르게 <laughs> 변경을 하나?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아우, 재밌습니다. 추천 프로그램 최근에 부활을 했었죠. 미국에는 진작 했었던 거고 유럽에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한다 했었는데 혜택이 얼마 안 돼서 절반으로 깎게 됐습니다. 구매자 기준으로 절반, 네, 추천인도 절반입니다. 사실 약간 조짐이 있기는 했었습니다. 보시면은 이 referral 프로그램 관련해가지고 미국은 $1,000 정도의 할인을 해줬었는데 이게 500으로 줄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미 있었어가지고 우리나라도 좀 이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laughs> 그런 가능성, 이런 거는 진짜 빠르게 적용을 해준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이런 추천 혜택이 변경 예정입니다. 언제 변경될 것까지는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갑자기 바뀔 수 있으니까 빨리 하세요, 여러분. 테슬라 코리아가 다급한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뭐 추가 할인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이 추천 혜택이 적용받고 나서 차값이 내려가면 그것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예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Referral 링크 뭐 제 거를 뭐 쓰겠다 이렇게 말씀 주신 분들이 정말 감사하게 많은데 제 referral 링크 다시 가능합니다. <laughs> 네, 몇 분이 좀 취소를 하셨어요. 두 분이 취소를 하셔가지고 지금 두 자리가 남아 있으니까 제 아래에 있는 referral 링크 주소를 통해 가지고 네, 추천 혜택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접속하셨는데 이런 혜택 관련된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건 이제 10명 다 찬 거니까 다른 분들 거 찾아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뭐 인벤토리도 많이 좀 채워졌습니다. 모델 Y가 야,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데? 정말 많이 입고가 된 것 같아요. 흰색이 아닌 게 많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색깔 옵션들 선택된 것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이런 거 고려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기간 한정 특별 혜택, 뭐 이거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누르면 이거 나옵니다. 리스 같은 것들 할부인데 0% 제로금리. 나는 현금이 있어 하시는 분들도 제로금리로 사시는 게 좋죠. 그거 뭐 은행에 두든지 아니면은 투자를 하시든지, 그래도 뭐 차 살려고 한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은행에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뭐 나중에 주식을 산데 올랐어요 하면 뭐 제가 할 말 없으니까 뭐 알아서 쓰시는 게. <laughs> 네, 요즘같이 뭐 아무리 금리가 낮아졌더라도 체감되는 금리는 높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무이자 이 정도 혜택이면 좀 괜찮은 혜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무튼 간에 여러모로 지금 차 사기 좋은 것 같은데 주니퍼 얘기가 있으니까 약간 좀 주저하시는 것 같아요. 이건 뭐 각자의 선택에 맡겨야죠. 나는 빨리 받고 난 당장 차가 필요해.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리튬 인산수 배터리 차량들은 앞으로 좀 들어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이런데 베팅하시는 분들은 모델 Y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도 내년에는 이 리튬 인산수 배터리 차량들에 대한 보조금적인 이런 공세가 <laughs> 안 좋은 쪽으로 공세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구나 이제 테슬라 적용하는 것들이 워낙 많죠. 여러모로 이제 테슬라는 보조금을 받기 어려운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한번 잘 판단하시고 주문하시기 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추천 혜택, 레퍼럴 링크 크레딧 혜택이 곧 줄어드는 좀 안 좋은 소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주문하실 분들은 빨리 주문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 소식을 이렇게 들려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간만에 업데이트 소식이죠. 지금 우리나라는 32.9 버전이죠. 이제 9버전까지 뿌려지고 있는데 그렇게 막 눈에 띄는 변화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가장 undocumented change 중 하나가 차에서 센트리 모드를 키더라도 나오면은 12V가 나간다는 거. 보통 일반인 분들은 크게 와닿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차 안에서 RP쿨이라든지 이런 냉장고를 쓰시는 분들은 좀 이거 좀 문제가 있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왜냐면 계속 유지가 돼야 되니까. 그러려고 센트리 모드를 계속 키고 있는 건데 센트리 모드 켜도 차 문을 닫으면은 이 12V 전원이 나가요. 그러면 이거 냉장고를 쓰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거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스위치를 키고 끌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갑자기 업데이트 했더니 12V가 되던 게 안 돼. 이거는 <laughs> 어쩌란 거야. 물론 뭐 차를 살 때 이런 세부적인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 안 했어 하더라도 선택권을 주는 거는, 물론 선택권을 다 주는 것이 찬반의 그런 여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회생제동 단계라든지 차 운용하는 옵션 같은 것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결국에 이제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홀드 모드라든지 회생제동 조절을 안 되게 이렇게 조정을 해놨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이쪽에서 할 말이 있는 거, 차가 언제 운용하든지 동일한 컨디션에 동일한 운용 방식을 고수를 해야 된다. 이게 상황에 따라 계속 달라지는 순간 오조작을 하게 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 예를 들면 회생제동 단계가 막 많고 어떤 거 하면은 또 모드가 바뀌고 저 모드가 바뀌고, 근데 이게 편할 것 같지만 그만큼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이 제동이라든지 이런 운용하는 환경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굉장히 다양하게. 그러면서 오조작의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여지가 이건 그냥 당연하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을 봤을 때는 선택권을 어느 정도 제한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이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12V를 센트리 모드가 켜졌을 때 전원을 나가게 하는 거, 안 나가게 하는 거, 이거 옵션을 주는 거는 이 사용자 경험에 있어서 크게 연관성이 없죠. 이걸로 인해서 운행하는데 문제가 생긴다거나 헷갈릴 여지가 있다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죠. 왜냐? 이 차를 떠난 상태에서 발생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충분히 옵션을 제공해 줘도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에는 뭐 12V는 아니지만 아울렛 같은 경우를 키고 끌 수가 있습니다. V2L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고 결과적으로 선택권을 주지 않을까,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쓰지 못하게 된 상황, 굉장히 좀 안타까운 얘기죠. 네, RP9 쓰신 분들은 아무리 그래도 참 <laughs> 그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렇지 않습니까? 이 12V가 뒤에도 있고 그리고 이 아래 거대한 지하실, 이거 누가 봐도 냉장고를 안 쓰면 손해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오늘 그런 말씀드릴 게 아니라 38.6 버전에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아직 우리나라에 나온 거는 아니죠. 그래도 미리 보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 트랙 모드인데 Powertrain Endurance라고 써 있습니다. Endurance 모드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죠? 저는 아이오닉 5의 Endurance 모드가 생각이 납니다. 5N Endurance 모드가 무엇이냐? 이 뜻대로 뭔가 좀 내구 이런 느낌이 들죠. 어떤 식으로 이런 지구력을 향상을 시키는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배터리 출력을 100% 쓰지 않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차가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게 돼요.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트랙에서 테슬라 차량들 빨리 뻗는 거 뭐 많은 이유들도 있죠. 이 브레이크도 문제이기는 하지만 열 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배터리가 계속 고온으로 되니까 출력 저하가 생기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근데 아이오닉 5N 같은 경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했냐? 네, 출력 제한을 겁니다. 배터리 출력을 100%로 주지 않는 상태. 어느 정도 제한을 걸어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뭐 제로백이나 이런 쪽에선 분명히 손해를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은 스프린트 모드라고 별도로 있습니다. 너 단기간만 쓸 거야? 최고의 속도? 이런 거면 그냥 스프린트 모드를 해. 이름 자체로. 근데 만약에 트랙같이 이런 좀 장기간으로 이렇게 도는 환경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내가 좀 출력을 좀 제한할게. 대신에 너는 이 트럭을 완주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 이런 식으로 열 관리를 했어요. <laughs> 네. 네, 물론 여기에 들어가는 열 관리 방법이 이것뿐만 아닙니다. 뭐 다양한 열 관리 방법이 들어갔겠죠. 출력만 제한했다고 그렇게 열 관리가 잘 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테슬라가 이렇게 했는데 잘 돼보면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개인적으로 이제 폼 팩터의 한계가 좀 어느 정도 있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무튼간에 모델 3 퍼포먼스에 처음으로 들어갑니다. Endurance 모드가 38.6 버전에서 들어가게 돼요. 이것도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스탠다드 모드는 기존의 방식이죠. 제로백 최고로 찍는 모드, Increased는 그 중간, 맥시멈 같은 경우에는 이 Consistent Performance라고 써 있죠. 이거 보면은 이 제로백 같은 것들 좀 제한이 좀 걸리고, 그러니까 출력이 제한이 걸린 거예요. 제로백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긴 한데 출력이 제한 걸리면서 좀 긴 곳을 갈 수 있다라는 거. 이거 보면 좀 내구도가 향상이 될 수 있는 느낌? 그리고 이걸 적용하게 되면은 뉘르부르크링 같은 곳에서도 퍼지지 않고 <laughs> 잘 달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런 업데이트가 되었다라는 거. 다만 이게 모델 3 퍼포먼스만 가능하고 아직 모델 S 플래드에는 적용이 안 돼 있다라는 거. 아마도 모델 3 퍼포먼스에서 이게 작동이 잘 된다 하면은 이게 아마 플래드 쪽으로도 넘어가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지켜볼 만한 것 같아요. 흥미로운 얘기고요. 네, 이렇게 말씀드렸고, 과연 좀 궁금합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과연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열관리가 어느 수준까지 잡힐까? 출력 제한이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맞지만 얼마나 드라마틱할지 이런 거를 지켜보는 것도 좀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거 부분은 업데이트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포티파이 프리라고 써있는데 이제 스포티파이를 공짜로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참고로 스포티파이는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들어오기 전에 미국에서 먼저 서비스를 계속 하고 있었죠. 그때도 제가 스포티파이를 썼었는데 제가 듣고 싶은 성향의 그런 것들 선택하면은 얘가 추천해주는 거죠. 제가 듣고 싶은 음악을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얘가 그냥 추천해주는 것만 들어야 돼요. 내가 듣고 싶은 것을 선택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돈을 내는 방향으로 <laughs> 그런 식으로 스포티파이가 되어 있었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무료 요금제, 그러니까 기본 스포티파이 그냥 가입하면 그냥 무료로 제공해주는 그 서비스를 스포티파이가 안 했습니다, 그거를. 근데 이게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laughs> 드디어 이제 우리나라도 스포티파이 프리가 지금 이제 작동하게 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제 좀 이제 광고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추가가 되면서 좀 무료로 쓸 수가 있겠죠. 마치 유튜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도 프리미엄을 선택하면 광고 같은 것 없어지지, 뭐 이건 뭐 별개지만 유튜브 뮤직도 쓸 수 있지. 좀 여러모로 좋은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스포티파이도 좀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게 테슬라 차량들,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스포티파이 프리 요금제가 원래 있었지만 테슬라 차에서 스포티파이를 쓰려면은 프리 요금제는 아예 쓸 수 없는 상태였었어요. 근데 이게 바뀌었다는 거죠. 스포티파이 무료 요금제를 쓰신 분들도 테슬라 순정 앱을 통해서 이 스포티파이 무료를 운용하실 수가 있다. 운용? 좀 표현이 좀 이상한데 기존까지는 무조건 스포티파이를 쓰기 위해서는 유료를 썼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테슬라 순정 앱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네, 근데 그런 제한이 없어졌다는 거. 우리나라도 적용이 될 만한 여지가 있죠. 우리나라도 스포티파이 무료 요금제가 지금은 생겼으니까 이거는 우리나라도 적용될 여지가 있다라는 거. 유럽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얘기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프리미엄 connectivity를 가입하잖아요. 테슬라. 스포티파이 이런 것들이 그냥 잘 돌아갔다고 합니다. <laughs> 유료 요금제 한 것처럼. 야, 이런 걸 유럽에는 해줬어? 야, 씨. 물론 가격이 다르긴 하지만 묶어 팔기죠, 어떻게 보면. 야, 근데 좀 약간 섭섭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스포티파이 프리라는 거. 이거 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스포티파이를 쓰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티파이가 전 세계 1위입니다. 참고로. <laughs> 참고로 1위예요. 우리나라는 뭐 유튜브 뮤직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좀 밀려있지만 멜론이나. 아무튼 간에 이거면은 좀 좋은 소식이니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네. 아무튼 뭐 선택지가 또 늘어간 거니까요. 좋은 소식이라 이렇게 좀 재밌게 공유 드렸고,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바뀌게 된 거, 차를 이제 후진하면은 차가 살짝 좀 내려가잖아요. 옆에 안에 있는 그 사이드 미러가. 근데 이거를 조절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거에서 약간 좀 불편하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게 좀 이제서야 개선이 되나? <laughs> 이제서야 개선이 되나? 보시면은 하이랜드가 아니어도 다 적용이 되는 업데이트입니다. 뭐 OTA를 통해서 이런 것들도 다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
야, OTA의 힘이죠. 그리고 라이브 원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미국 관련된 내용이 좀 진하게 있어가지고 굳이 공유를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urb Assist인데 유럽 기준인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레딧 같은데 보면은 좀 곡률이 좀 심한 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알림이 뜬다고 합니다. Curb Assistant active 되었다라는 건데 이게 적용이 됐다고 해가지고 커브 돌 때 좀 더 잘 돈다거나 이런 거는 또 아니라고 해요. <laughs> 이것도 테스트 해보신 분이 많이 계시죠. 그냥 화면에 뜨는 것 뿐이지 이게 왜 뜨는지 모르겠다, 더 잘 도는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왜 그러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레딧에 더 많이 보였습니다. 그냥 알림 같은 게 뜬다, 표시만 된다라는 거, 이 정도로만 좀 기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기대하면 또 나중에 잘 안 되면 또 실망하니까. <laughs> 네, 간단한 거고요. 그리고 Autopilot 하드웨어가 표시가 된다라는 거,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중고거래할 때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네, 이렇게 앞으로 표시된다고 하고 와이파이 진단 툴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거는 좀 유용할 수도 있겠다? 살짝? 엄청 유용하지 않지만 그래도 옵션 추가되는 거니까. 와이파이가 제대로 잘 잡힌 건지 아니면은 이상한 데 잡힌 건지 알 턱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금은 와이파이 진단 툴을 통해 가지고 latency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보면 이제 IP address도 나오고 MAC address, 여기는 지워서 나오지만 이렇게도 나오고, 이 정도면 거의 컴퓨터처럼 이렇게 바뀌는 것 같은데, 아주 OTA가, 아주 이런 게 OTA지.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OTA를 해주는 회사가 있나? 제가 유튜브 하면서, 거의 한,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한 50번, 100번 정도는 얘기하지 않았나. OTA가 훌륭하다. 거의 제 유튜브 컨텐츠의 근본이 아닐까 싶은데, 아무튼간에 이런 사소한 것들도 업데이트를 해준다. 그리고 기대되는 것 중 하나, 바로 음성 인식이 개선이 됐다는 거. 다만 이런 게 있어요. 아직까지는 English. <laughs> 근데 한국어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English만 써있지만 또 모르죠. 한국어도 개선이 될지. 제가 이제 내비게이션을 쓰려고 하면은 제가 발음이 그렇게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 <laughs> 좀 그래요. <laughs> 직접 치는 게 가끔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듭니다. 네, 좀 개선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는 확실히 우리나라 Korean friendly한 그런 제조사들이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테슬라 referral credit 소식부터 앞으로 업데이트될 2024.38 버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쩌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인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앞으로 주문하실 분들은 말씀드렸지만 이 테슬라 추천 프로그램 혜택이 조만간 반토막이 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테슬라를 지금 주문할 계획이 있으시고 referral 링크로 인한 할인 혜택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 아래 링크를 이용해가지고 주문하시면은 이런 신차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빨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리가 2개 남았어요. 딱 2개. <laughs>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